주변 시세의 반값, 청약 통장도 필요 없다고요? 길 가다 보면 이런 현수막 한 번쯤은 보셨죠? 와, 내 집 마련의 꿈이 이렇게 쉬웠나? 싶어서 눈길이 확 가는데요. 하지만 이 달콤한 말 뒤에 숨어있는 지역주택조합, 이른바 지주택의 진짜 모습은 상상 이상으로 위험합니다. 자, 오늘 그 구조적인 함정이 뭔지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렇죠. 바로 이런 꿈이요. 이 가격에 저 위치에 새 아파트라니 정말 말도 안 되게 좋은 조건이잖아요. 누구나 한 번쯤은 꿈꿔보는 그런 내 집 마련의 기회 말이죠.
그런데 말이죠. 그 꿈이 진짜 현실이 될 확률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자, 이 통계를 한번 보세요. 좀 충격적입니다. 2000년부터 21년 동안 진행된 전국의 모든 지주택 사업 중에서 진짜 아파트가 다 지어진 성공률이 고작 17.3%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10군데 중에 2군데도 채 성공을 못한다는 거예요. 나머지 8군데 이상은 그냥 돈만 날리고 중간에 멈춰버린다는 거죠.
근데 이게 전국 평균이고요. 서울로 오면 와, 상황은 훨씬 더 심각합니다. 성공률이 8.5%로 뚝 떨어져요. 이건 뭐 거의 100명이 시작하면 8명만 겨우 성공하고 나머지 92명은 실패한다는 얘기잖아요. 사실상 성공하는 게 기적에 가깝다는 뜻입니다.
아니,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잖아요. 도대체 사업 구조가 어떻게 생겨먹었길래 이렇게 성공률이 처참한 걸까요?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내 집 마련의 꿈을 안고 뛰어들었다가 돌이킬 수 없는 악몽을 꾸게 되는 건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모든 문제의 시작은요, 바로 이 사업이 가진 태생적인 결함, 아주 이상하게 설계된 거꾸로 된 청사진에 있습니다. 우선 지역주택조합, 우리가 줄여서 지주택이라고 부르죠. 이게 뭐냐면 아주 쉽게 말해서 아파트 공동구매 같은 거예요. 집 없는 사람들끼리 우리 돈 모아서 직접 땅 사고 건설사에 맡겨서 아파트 짓자 하는 방식이죠. 그러니까 이론상으로는 시행사 이용 같은 거품이 쫙 빠지니까 당연히 싸야 맞아요. 그죠? 하지만 바로 이 지점, 이 단순해 보이는 구조 안에 어마어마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 이게 왜 문제인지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보통 아파트는 어때요? 건설사가 땅 100% 다 사놓고 구청 허가까지 싹 받아놓은 다음에 자, 이제 집 사실 분들 오세요 하고 분양을 하잖아요. 이게 정상이고 이게 안전한 방식이죠. 근데 지주택은 순서가 완전히 반대예요. 땅? 아직 없어요? 허가? 당연히 없죠. 그런데 일단 사람부터 모으는 거예요. 일단 돈부터 내세요. 그 돈 받아서 저희가 이제 땅 사러 다녀보겠습니다. 이런 식인 거죠. 모든 위험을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조합원들이 떠안고 시작하는 겁니다. 바로 이 거꾸로 된 순서, 이게 모든 비극의 시작점입니다.
자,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출마하다 보니 필연적으로 네 가지 큰 재앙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첫 번째는요, 거의 미션 임파서블 수준인 땅 확보하기. 두 번째, 어김없이 터지는 비리와 내부 싸움. 세 번째, 절대 믿으면 안 되는 최초의 약속 가격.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진짜 무서운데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개미지옥입니다. 자, 하나씩 볼까요? 자, 첫 번째 함정, 땅 확보하기. 이게 정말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미션입니다. 법적으로 사업 승인을 받으려면요, 그 부지 땅의 95% 이상 소유권을 확보해야 해요. 95%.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여기 곧 대단지 아파트 들어옵니다 하고 온 동네에 플래카드 걸고 사람 모으고 있는데 땅 가진 사람들이 네, 그러세요 하고 원래 가격에 땅을 팔겠어요? 절대 아니죠. 바로 그 순간 땅값은 미친 듯이 뛰기 시작하고 소위 알박기가 등장하면서 사업은 시작도 못하고 좌초되기 일쑤입니다. 두 번째는 역시 돈 문제입니다. 수백, 수천 명한테서 몇 억씩 걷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수천억 원의 현금이 쌓이겠죠? 근데 이 어마어마한 돈을 전문성도 없는 조합 임원 몇 명이 주무르는 거예요. 감시 시스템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조합장이나 업무대행사가 그 돈을 슬쩍 빼돌리는 횡령이나 배임 사건이 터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뉴스 사회면에 지주택 비리가 왜 그렇게 자주 나오는지 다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세 번째 폭탄, 바로 추가 분담금입니다. 이게 진짜 무서워요. 처음에는 분명히 그랬거든요. 4억 5천만 원이면 됩니다. 확정 가격이에요 하고요.
근데 이건 그냥 시작 가격일 뿐이에요. 절대 확정 가격이 아닙니다. 왜냐? 사업이 늦어지니까 이자는 눈덩이처럼 불어나죠. 그 사이에 건설 자재값 올랐다고 공사비 올려달라죠. 업무대행사는 또 온갖 이유를 대면서 수수료를 떼가죠. 끝도 없이 돈을 더 내라는 겁니다. 결국 4억 5천짜리 아파트가 어느새 6억 5천, 심하면 7억이 훌쩍 넘어가는 거예요. 싸다는 말은 처음부터 그냥 미끼였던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이게 어쩌면 가장 최악의 함정입니다. 탈출 불가. 이쯤 되면 다들 깨닫죠. 아, 나 완전히 잘못 걸렸구나. 지금이라도 돈 빼서 나가야겠다. 근데 나갈 수가 없습니다. 왜? 여러분 있는 그 소중한 돈이 이미 조합에 남아있질 않거든요. 토지계약금으로 일부 나갔죠. 홍보관 짓고 운영하는 데 썼죠. 업무대행사 월급 주고 이미 다 써버린 거예요. 돌려줄 돈이 없습니다. 결국 돈은 돈대로 묶이고 시간은 시간대로 버리고 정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최악의 덫에 갇혀버리는 겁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위험천만한데 왜 사람들은 자꾸만 속아서 가입을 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정말 혀를 내두를 정도로 교묘한 영업수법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이 쓰는 단어 하나하나에 어떤 함정이 있는지 한번 보시죠. 홍보관을 딱 가잖아요. 그럼 아마 100이면 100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저희는요, 토지 확보율이 무려 80%입니다. 이제 거의 끝났어요. 와, 이 말 들으면 진짜 솔깃하죠. 근데 여기에 아주 악질적인 말장난이 숨어 있어요. 이 사람들이 말하는 토지 확보는요, 진짜로 땅을 샀다는 게 아니에요. 대부분은 법적 효력도 거의 없는 토지 사용 승낙서라는 종이 한 장 받아놨다는 얘기에 불과합니다. 이건 그냥 나중에 팔 의향 있으세요? 하고 물어본 수준이에요. 실제 땅을 사고 소유권을 넘겨받는 매매 계약하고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이걸 교묘하게 섞어서 마치 사업이 당장이라도 시작될 것처럼 사람들을 속이는 거죠.
이런 식의 거짓말은요, 정말 끝도 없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유명 브랜드 아파트 시공 확정. 이거 다 거짓말입니다. 땅 95% 사기 전까지는 그 어떤 건설사도 도장 안 찍어줘요. 지금 계약하시면 로열층 동호수 바로 지정해드립니다. 아니, 사업 허가도 안 났는데 어떻게 동호수를 정해요? 말도 안 되죠? 그리고 이게 제일 나쁜 거짓말이에요. 혹시 사업 엎어지면 내신 돈 100% 다 돌려드립니다. 아까 보셨죠? 돌려줄 돈 자체가 없다니깐요. 환불 거의 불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위험과 거짓말이 결국 현실이 됐을 때 그 결과는 얼마나 끔찍할까요? 실제 사례들을 보면 정말 말이 안 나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숫자들, 이건 그냥 숫자가 아닙니다. 한 가정 한 가정의 핏눈물이고 무너져버린 인생이에요. 서울에서는 서류까지 위조해서 250명한테 150억을 뜯어냈고요. 인천에서는 더 심해요. 아예 아파트를 지을 수도 없는 땅을 가지고 1,400명을 속여서 500억 원을 가로챘습니다. 광주에서는 또 지을 수 있는 집보다 사람을 더 많이 모집하는 수법으로 80억 원의 피해를 냈고요. 전부 다 내 집 하나 있었으면 하는 서민들의 그 소박한 꿈을 미끼로 삼은 정말 용서받지 못할 범죄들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주택 사업은 개인이 절대 이길 수 없게 설계된 게임과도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에이, 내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서류 하나하나 다 뜯어보고 구청에 가서 직접 확인까지 하면 사기 당하진 않겠지. 라고요. 하지만 죄송하지만 전문가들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런 노력은 뜬구름 잡는 소리나 마찬가지라고요. 왜냐하면 처음부터 사기를 치려고 작정한 전문가들이 판을 짜놓는데 그걸 일반인이 어떻게 알아봅니까? 불가능에 가까워요. 심지어 구청 공무원한테 가서 물어봐도요. 법 때문에 거기 위험하니까 절대 가입하지 마세요. 이런 직접적인 말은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지주택 업계에서는 정말 소름 끼치는 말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정말 죽이고 싶을 만큼 미운 원수가 있다면 그 사람에게 지역주택조합을 추천해라. 이 한 문장, 이게 바로 지역주택조합이라는 제도가 한 사람의 인생을 얼마나 완벽하게 망가뜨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잔인하고도 명확한 증거가 아닐까 싶습니다.